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 개론 저자 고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 몽산화상 법어약록 열다섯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은 이렇게 이 시각원샹인으로 되어 있고요. 어, 이 두 번째 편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일 편이 이제 끝났고 이 편은 이렇게 시각, 시각원샹인 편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C자가 이렇게 C로 되어 있죠. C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각으로 되어 있죠. 이 점이 하나고 기역이니까 여기서는 이 입성이 되겠습니다. 여기 처음 C는 이 거성이 되겠죠. 그래서 점이 하나인 그 거성입니다. 이게 밑에가 이제 따로 뭐 받침이 있다 보면은 이게 뭐 입성으로도 되겠지만 여기서는 이제 거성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어, 원, 이렇게 원자는 위에 이제 꼭대기가 있는 이형이 좀 독특합니다. 그리고 지금은 상인데 이렇게 쌍으로 되어 있죠. 그리고 사람 인자가 이렇게 세모로 되어 있는 독특한 표기법입니다. 이 동국정운의 표기가 상당히 독특하고요. 이 참션은, 참션은 그래서 이렇게 이 션이 이렇게 션으로 되어 있죠. 선인데 션으로 되어 있고, 어, 이 평성입니다. 그래서 점이 하나도 없으니까 평성이죠. 참션은 이 슈투, 슈로 되어 있죠. 모름지기 숫자를 이렇게 슈로 되어 있습니다. 슈로 되어 있는 게 특징이고요. 이 투입니다. 투, 이, 이 조사관이며, 투 조사관이며, 이 조사관, 사자가 좀 독특하죠. 이렇게. 자, 그리고 이제 묘, 이렇게 묘, 묘오난, 그렇죠. 묘오난. 요도 좀 표기가 좀 독특합니다. 이 거성으로 이렇게 표기가 된 거 잘 봐주시고요. 이 꿍심, 꿍심노이, 이렇게 이 궁인데 여기서는 이제 꿍으로 되어 있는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 동국정운의 표기를 잘 보시고요. 이 심노이, 심노이, 이 쩔인이라고 됐습니다. 이 그칠절, 이 절자인데 이런 발음이 상당히 좀 어렵죠. 그래서 이렇게 쩔로 되어 있고 입성입니다. 이렇게 아래쪽에 독특한 이 리을과 이 히읗자가, 히읗자가 생겼는데 이 위에 점이 없는 이제 이응 위에 한일자가 된 이 표기가 써 있으면은 입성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참셔는 이 슈투 조사관이며 묘온한 요꿍심노이 절이니라고 되어 있고요. 참셔는, 참셔는 모롬에, 모롬지기 이렇게 조사관할, 조사관할 사마차, 사마차 하리며, 사마차 하리며, 그러니까 참선은 이제 모름지기 이렇게 조사관을 이렇게 사마차 꿰뚫어야 된다는 뜻이고요. 어, 사마차 하리며, 사마차 하리며, 관한 마간 땅이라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관은 마간 땅, 막은 땅이라고 되어 있고요. 뭐 군사적인 요새지를 이렇게 이제 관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관한 마간 땅이라, 막은, 막는 땅이라, 이렇게 막은 땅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수비를 하는 땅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공격 수비할 때 수비를 하는 땅으로 보시면 되겠죠. 방어할 수 있는 요새의 땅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관한 마간 땅이라 미묘히, 미묘히 아로만, 미묘히 아로만, 미묘히 알면 아는 것은 모대, 반드시, 반드시 요자니까, 그러니까 모대죠. 모대 마삼의 길이, 마삼의, 마음의 길이, 마삼의 길이 구춤에 다다라 아하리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의 길이 그침에, 마음의 길이 그침에 다다라야 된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마삼의 길이 그춤에 다다라 하리니라고 되어 있고요. 조사관한, 조사관한 쉬비 못 사마차갈 땅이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조사관은 쉽게 못 이 사마차갈 땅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쉽게 못 꿰뚫고 지나가는 땅이 이렇게 조사관을 이제 의미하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조사관한 쉬, 수비 못 사마차갈 따이니 조주 무자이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조주 대사의 무자의 그런 화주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 교듀, 교듀 무자이라라고 되어 있고요. 어, 이 지금은 조인데 이렇게 뾰로 되어 있죠. 교, 주, 교, 교듀 무자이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동국정원의 발음이 워낙 표기가 좀 어렵다 보니까 발음이 좀 상당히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좀 이해해 주시고요. 이 조관할, 조관할, 이 불투하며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심노이, 심노이, 불절하면, 불절하면 진시 의초부 이 목정령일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독특한 이제 표기 중에 아까 지난 저번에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이 절자가 좀 상당히 좀 독특한 표기라고 그랬죠. 입성에. 그래서 지금의 음가와는 완벽하게 다르기 때문에 지금의 음자, 음가를 상상한다든지 또 조선 후기 때의 그 현실 음가를 생각하다 보면은 이 찾기가 좀 어려운 글자가 이런 글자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좀 표기가 독특한 글자들 항상 눈여겨서 잘 봐두시면은 동국정보 찾을 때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자, 이 의자도 좀 독특하죠. 의자도 독특하고 이 초자도 밑에 이 순경음 표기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좀 독특합니다. 그리고 부가 뿌로 되어 있죠. 그리고 어, 음, 나머지는 좀 거의 뭐 이 정인데 뭐 정의 표기가 좀 눈에 좀 띕니다. 그래서 이 조관할, 조관할 불투하며 심노이 불절하면 진시의초부목정령일이라 라고 읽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 해석은 이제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